주인님, 우리도 출동. 그래, 출동은 하고 싶지만 그래도 안 들고 왠거 그 이유는 경찰관들이 이기기 때문이지. 이 화면에 오 경찰관들이 이기고 있잖아. 가자. 우리가 그러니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, 어, 거대한 자동차들을 슈퍼카 두 대를 불러 대를 놔두고 그리고 거기에 자동차 몇 개를 태운 다음에 안 다치게 하고 경찰관들을 쓰러뜨리는 거지. 그러면 조만간 우리가 세상을 점령하는 거야. 그건 좋겠군요. 그러면 그래, 병사들이 다 죽고 나서 실행을 해주지. 그래요. 뚱뚱뚱뚱 뚜둥뚱 뚜두둥 뚱뚱 뚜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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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뚱뚱뚱뚱뚱. 안 돼요! 지고 있잖아! 대장님 언제까지 일해야 되나요? 어, 뭐야, 전화. 어, 걱정 마시. 내가 지금부터 너희들이 다 죽으면 나서 네, 뭐라고요? 다 죽고 나서는요? 지금부터 거대한 슈퍼카 두 대를 경찰 너희들의 복수를 해줄 것이야. 아, 네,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빨리 자동차를 들어갑니다. 아, 다 죽어라! 다 죽어버렸습니다. 어쩔 수 없군. 일단 경찰관들이 뒤로 오면 그때 실행을 해야지. 할, 뒤로 가자. 이제 다 없어진 거. 뭐야, 뭐 사라.